락토페린은 원유의 0.006% 극소량 함유된 아주 귀한 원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원유 있잖아요.
네.
원유 약 15톤에서 20톤 정도에서 1kg만 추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락토페린은 우유를 뜻하는 락토하고 철분을 뜻하는 페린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어.
그만큼 지방세포의 먹이가 되는 철분을 끌어당겨서 지방세포의 크기를 줄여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락토페린이 지방세포의 크기를 줄이면 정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겠네요.
네, 우리가 지방세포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크기가 최대 400배까지도 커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렇게 커지려면 지방세포가 체내에 공급된 영양분을 흡수해서 크기를 점점 키우는 건데요. 이때 이제 락토페린이 지방세포가 이 몸집을 불리는데 필요한 이 먹이인 철분을 강한 힘으로 끌어당겨서 그만큼 먹이를 공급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 락토페린이라는 것이 지금 지방세포도 혈관이 있고 그쪽 영향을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지방세포가 커진다면 혈관도 점점 커지고 더 많은 혈관이 생기겠죠. 요걸 신생혈관이라고 하는데 이 신생혈관을 억제해 주는 겁니다. 신생혈관이 억제가 된다? 그럼 지방세포의 크기가 줄어들게 되고 결론적으로 하면 내장 지방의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한번 소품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네.
자, 아까 우리 안전 원장님께서 지방세포가 400배까지 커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게 신생혈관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어.
자, 요 노란색 풍선을 지방세포를 해볼게요.
지방.
정상적으로 락토페린 등의 도움을 받지 않는 경우에는 아무 문제 없이 커지겠죠. 그런데 락토페린의 역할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고 서로 경쟁적으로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이게 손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 손이 이제 락토페린 역할을 해서 신생혈관에서 어떻죠?
네. 안 커지는.
실제로 신생혈관을 이렇게 막는다고 하면은 먹이를 잘 먹지 못하니까 실제로 지방세포는 커지지 않고 점점 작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락토페린이 지방세포의 먹이도 끊고 또 먹이 공급로도 끊어버리니까 지방세포가 쫄쫄 굶어서 이제 쪼그라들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화면으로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이제 이 실험체의 복막에서 지방을 분리해서 요 지금 보이는 게 지방세포만 염색한 사진으로 빨간 부분이 지금 지방세포예요.
네.
근데 사진 두 번째 보면 여기 락토페린을 투여했더니 어때요? 지방세포 크기가 확연하게 저 빨간 게 많이 줄어들었죠.
네.
감소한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다른 연구 결과 우리가 실험 쥐에게 락토페린을 4주간 투여했더니 장간막에 축적됐던 지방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락토페린은 대한민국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도 인정받았습니다. 이 과체중 성인을 대상으로 별도의 식단과 운동을 하지 않은 채로 락토페린을 8주간 섭취시키자 4주째부터 체중이 감소하기 시작했고요. 8주 후에는 체중이 1.5kg 감소했고 염증 덩어리인 내장 지방은 무려 14.6 제곱센티미터가 부피가 감소했습니다.
와.
이야.